김용빈, 트로트와 K-pop 경계를 넘고 SM, YG, JYP가 원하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서 트로트와 K-pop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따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창조하며 급격히 발전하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존재를 넘어 K-pop의 세계로까지 확장되고 있으며 SM, YG, 제이와이피와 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기획사들이 그와의 독점 계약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이 최근 전해지며 큰 화제가 되었다. 트로트 신동에서 K-pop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김용빈은 어릴 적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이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었다. 그의 음악 여정은 그가 어린 나이에 트로트를 접하면서 시작되었다. 트로트는 그에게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자신만의 색깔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되었다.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완벽하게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가 어린 시절부터 케이비에스 트로트 전국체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이름을 알렸다. 탑 팔에 오르며 진해성, 신승태, 오유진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전환점은 바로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시작되었다. 첫 결승전 라운드에서 선보인 태진아의 연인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적인 연기와 음악적 감정을 담아냈다. 그의 목소리는 청중을 사로잡는 힘을 지니고 있었고 그의 표현력은 더욱 풍부해졌다. 김용빈은 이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감정의 깊이를 완벽하게 표현한 예술가로서 그 진가를 발휘했다. 김용빈의 음악, 세계를 향해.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와 K-pop의 경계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를 단순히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으로만 국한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으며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김용빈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K-팝의 요소와 결합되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김용빈이 트로트 장르를 세계로 확장시키기 위한 노력은 그만의 음악적 철학과 일치한다. 그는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시키며 K-pop 팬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다.
김용빈은 그 어떤 장르에서도 통용될 수 있는 음악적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는 예술적인 가치가 돋보인다. 김용빈과 대형 기획사들의 러브콜. 김용빈의 독보적인 실력과 매력은 이제 트로트 팬들만의 것이 아니다. 그가 K-팝의 세계로까지 진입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틀에 가두지 않고 K-pop 아이돌과 견줄만한 수준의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했다. SM, YG, 제이와이피와 같은 대한민국 대표 기획사들이 김용빈과의 독점 계약을 원하고 있다는 소식은 그의 가치를 잘 증명해주고 있다. 이런 대형 기획사들이 김용빈과 계약을 체결하려는 이유는 그의 음악적 가능성뿐만 아니라 그가 지닌 경제적 가치와 상업적 잠재력 때문이다. 김용빈은 이미 여러 방송사와 광고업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가 등장하는 프로그램과 광고는 항상 높은 시청률과 판매 성과를 기록하고 있다. 그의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브랜드와 매우 잘 맞아떨어지며 그의 음성 역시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최근에는 한 유명 커피 브랜드와의 모델 계약을 체결하며 그의 목소리와 이미지가 브랜드의 메시지와 잘 맞아떨어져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김용빈의 미래. 김용빈은 단순히 국내에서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얻고 있다. 그의 음악적 잠재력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가능성은 많은 국제 음악 분석가들에 의해 극찬을 받았으며 그의 트로트와 K-팝을 넘나드는 독특한 스타일은 음악 산업에 새로운 변화를 일으킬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인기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글로벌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김용빈은 세계 각지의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그의 음악은 다양한 문화와 취향에 맞게 변형되고 있다. SM, YG, 제이피와 같은 대형 기획사들은 김용빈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다. 김용빈의 경제적 성공. 김용빈의 경제적 성공도 주목할 만하다. 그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수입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최근 김용빈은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의 상업적 가치를 입증하고 있으며 그가 가진 이미지와 목소리는 이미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서 큰 효과를 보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이미지는 고급스럽고 신뢰감을 주며 그가 참여하는 광고와 프로그램은 항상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김용빈은 이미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들이 경험하지 못한 높은 수준의 계약금을 기록하며 한국 음악 산업 내에서 중요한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에스엠과 제이와이피와 같은 대형 기획사들이 그와의 계약을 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김용빈은 경제적 가치와 함께 그의 음악적 잠재력도 크게 성장하고 있다. 김용빈의 끊임없는 도전과 진정성. 김용빈의 성공 비결은 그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진정성에 있다. 그는 미스터트롯 삼에 출전하기 전 수많은 고민과 결정을 내려야 했다. 그가 고백한 바에 따르면 당시 그는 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자신이 어떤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꼈다고 한다. 그러나 그는 결국 자신을 믿고 무대에 올랐고 그 선택은 대단히 옳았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 인생을 위해 진정성 있게 도전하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진심과 음악적 열정을 통해 더 큰 사랑을 보내고 있으며 이는 김용빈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유 중 하나다. 결론. 김용빈, 트로트와 K-pop의 경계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트로트와 K-pop을 넘어서 혁신적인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갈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김용빈은 전 세계 무대에서 울려 퍼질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더 넓은 세상에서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를 넘어 K-팝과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을 창조하는 것이다. 김용빈의 미래는 그가 보여준 끊임없는 도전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더욱 넓은 무대에서 펼쳐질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서 울려 퍼지며 새로운 음악적 혁신을 이끌어갈 것이다.